5, 4, 3, 2, 1.
요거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속에 내 모습은 텅 빈 것처럼 공허해. 혼자 길을 걸어봐도 거리 너무 공허해.
볼륨 이거밖에 안 돼?
거울 속에 내 모습은 텅
야, 이거 문제 있는데?
거울 속에 내 모습은 텅 빈 것처럼 공허해.
이 정도면 만족스러워.
혼자 길을 걸어봐도 텅 빈 거리 너무 공허해. 미소가 없어 표정에 혼자 길을 걸어봐도 텅 빈 거리 너무 공허해. 내 맘처럼 조용해. 따라단딴딴딴딴딴 baby don't worry. 따라따따따 너란 꿈에서 깬 현실의 아침은 공허해. 맘이 너무 공허해.
노래가 어디서 들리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? 바로 여기 이 자그마한 원통 속에서 노래가 나오고 있습니다. 이 제품은 비스비 진이라는 제품으로 다른 스피커, 블루투스 스피커와 다르게 디자인이 아주 이뻐요. 디자인이 아주 이뻐서 패션 아이템으로 아주 유용할 것 같고요. 또 가장 단점은 바로 이 고리입니다. 지금 저처럼 등산할 때 이렇게 아무 고리나 찾아서 끼워서 그냥 냅두면 달랑달랑거리면서 언제 어디서든 음악을 들을 수 있습니다. 또 자전거 타시거나 이렇게 다른 익스트림 스포츠를 즐기는 분들은 이 블루투스 스피커를 손에 들고 다니거나 가방에 넣고 다녀서 이제 블루투스 스피커인데 이제 자기가 원하는 장소에서 못 듣는 그런 단점이 있는데요. 이 제품은 이 고리를 어느 곳에서나 연결해서 바로 자신의 귀로 음악을 들을 수 있는 그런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. 디자인이 아주 이뻐요. 그리고 이게 터치 시스템으로 돼 있어서 그냥 두 번 누르기만 하면 노래가 바뀌어요.
오, 좋네요.
네. 비스비.